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육백팔십구 쪽 역대하 이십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속에 기억할 것은 이 역대하 이십육 장에 있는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웃시야입니다. 웃시야라고 하는 그 일들을 뜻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별칭이 돼 있죠. 십오 절에 보면은 이 웃시야에 따라다니는 그 명칭이 하나가 나와요. 별칭이죠. 그 십오 절에 보면 말씀하죠. 그의 이름이 널리 퍼졌다. 기이한 도우심으로도 강성해졌다. 그러니까 웃시야에 대한 대표적인 이야기는 기이한 도우심을 얻은 사람이에요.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도 기이한 도우심을 얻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이한 도우심. 어, 사실은 이 도우심이 없다면은 어렵겠죠. 어, 여러분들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자, 물어볼게요. 요셉이 형들이 있었죠. 자, 결과적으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그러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노예 상인한테 판 거, 아니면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진 거, 이게 요셉을 도와주는 거였나요? 피해를 주는 거였나요? 좀 헷갈리죠? 자, 요셉이 잘 되도록 도와준 거예요? 형들이 노예 상인한테 판 거 도와준 거예요? 아니면 못되게 한 거예요? 도와준 거예요? 절대 그렇게 남을 돕지 마세요. <laughs> 기이한 도우심이 이거예요. 다른 사람은 악으로 행했어요. 어, 요셉을 죽이려고 했고 노예상인에게 팔아버리려고도 했어요. 자, 근데 그건 악의적인 거죠, 그죠? 요셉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치명적인 거고 인생의 앞길에 가늠이 안 되는 상황이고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게 도움이 됐어요. 기이한 도우심이죠. 결국 기이한 도우심의 관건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오 절 내용에 보면 뭡니까? 자, 오 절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웃시야 왕이 형통하게 됐다. 이 형통의 일들은 요셉이 형통할 때하고 같은 의미인데, 그러면 웃시야 왕이 계속 좋았을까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그 아버지 아마샤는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져서 죽었어요. 전쟁에서 죽었어요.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아마샤가 왜 죽었는가라는 거예요. 아마샤가 왜 죽었는가? 오늘 여기 그 말씀에 보면 이십오 장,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거기 뭐라고 나와요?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이거예요. 예루살렘에서도 무리가 그를 반역했어요. 이 가만히 보면 이 아마샤의 일들을 통해서 보면 아마샤는 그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십오 장 이 절에 한번 보세요. 자, 이십오 장 이 절 같이 한번 우리 봉독합니다. 시작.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그래서 나라가 굳게 서는 순간까지 되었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게 뭐예요? 이 퍼센트가 부족했어요. 이 퍼센트가 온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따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온전하게.
온전한 모습이 뭔가 완전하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 오늘 여기 이제 웃시야 왕에 대한 일들을 한번 우리가 표현해 보자고요. 자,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사 절 한번 우리가 봉독해 봐요. 자, 시작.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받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 찾을 동안에 형통했다. 자, 물어볼게요. 그럼 문제가 생긴 거죠. 웃시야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됐을까요? 웃시야가 이 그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어요. 근데 웃시야가 스가랴가 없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요? 자, 일들의 표정이 여기 나올 수 있겠죠. 십육 절이에요. 같이 한번 봉독해 봐요. 자, 시작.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래서 제사장 아사랴가 가서 그걸 말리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 말리는 제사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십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닙니다. 오직 분향하기 위해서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그랬어요. 왕이 범죄했습니다. 책망을 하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걸 스가랴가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얼른 나갔겠죠. 그런데 교만했어요. 스가랴가 죽으니까 교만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화를 내게 되죠. 십구 절에 보니까 그 이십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요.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이게 문제죠. 여호와의 전한 향단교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교만이 화를 내요. 겸손은 화를 안 내요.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교만하면 교만한 결과를 받게 돼요. 그 왜 그러느냐라는 거죠. 웃시야 왕도 이 퍼센트가 부족했어요. 아버지도 이 퍼센트가 부족해서 이스라엘 요아스와 더불어 싸우다 죽어요. 이 웃시야 왕도 이 퍼센트가 부족했어요. 그래서 강성해지니까 마음이 교만해서 악을 행하게 되죠. 하나님이 구별한 성전의 분향까지 하게 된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치시는 일들이 나타나요. 자, 그럼 아버지 아마샤, 아들 웃시야 다 이 퍼센트가 부족해요. 그래서 그 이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아마샤가 듣는 귀가 멀어버려요. 안 들어요. 그, 어, 이 일들 속에 보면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요. 에돔 사람을 쳐서 이겼다고 교만을 자긍한다 라고 십구 절에 말씀하세요. 교만했다. 웃시야 왕도 이 퍼센트가 부족하니까 후에 교만했어요. 아마샤 왕도 화를 자초했고 웃시야 왕도 화를 자초했어요. 뭐예요 이게? 아버지의 이 퍼센트 부족한 거. 그리고 말을 듣지 않고서 결국은 덤비다가 어려움을 당했어요. 근데 그 일들은 뭐예요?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대적의 에돔의 손에선 구원했지만 대적의 손에 넘기려고 했다. 왜요? 이 퍼센트가 부족했어요. 부족했어요. 온전한 마음이 아니었다. 근데 아마샤도 그러더니 웃시야 왕도 결국 어떻게 돼요? 이 퍼센트가 부족해서 강성해지니까 교만해졌고 결국 하나님께서 제안한 구별된 곳까지 침범하다 해를 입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바울 베드로 남선교회도 꼭 기억하세요. 우리 바울, 어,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회원들만 따라해 보세요. 내가 잘해야, 내가 잘해야 내 후손도 잘한다. 똑같은 꼴이에요. 어, 저도 굉장히 조심해요. 제가 잘해야 우리 후손들이 잘 될 걸로 보고 잘하려고 노력해요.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여러분들이 행하는 일을 통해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으로도 강성해지되 여러분들 자녀들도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으로도 강성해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교인들이 마찬가지죠. 우리 스스로. 어, 그래서 아마, 아마샤가 이 퍼센트 부족해서 교만해서 말을 안 듣고, 웃시야 왕도 이 퍼센트 부족해서 교만해가지고 제사장이 말을 안 들어요. 분을 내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꼭 기억하세요. 잘 알아듣는 사람 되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잘 알아듣는 사람 되자. 잘 알아들어야 돼요.
젊고 혈기 있고 막 할 수 있는 연령대예요. 자, 우리가 잘 알아듣는 사람은 분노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요, 정말 하나님은 내가 잘해야 내 후손이 복돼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잘 알아듣는 사람이 돼야 돼요. 여기 오늘 본문 오 절에 볼 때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대요. 잘 알아들었어요. 잘 알아들었어요. 근데 아마샤 왕도 웃시야 왕도 교만했을 땐 안 알아들었어요. 거부했어요. 그래서 듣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에 보면 내 아들아 들으라 이거예요. 쉐마도 뭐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 이스라엘 민족이 잘못된 이유가 뭐예요? 못 알아들었어요. 듣지를 않았어요. 귀가 막혔죠. 그러다가 보니까 곁길로 가고 이스라엘 민족의 일들 속에 칠십 년 포로 생활하는 비운도 겪게 되죠. 우리 한국교회 문제가 뭘까요? 한국교회 문제 여러 가지가 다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모세가 정말 훌륭한 지도자라는 일을, 얘기를 듣는 이유, 그가 가나안 땅 정복 실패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물론 다른 백성들의 문제라고 하지만 모세에겐 그게 있잖아요. 큰 능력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훌륭한 지도자로 인정이 되는 거는 유대인들의 의식이에요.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그럴 고민을 했어요. 애굽을 놓고 볼 때 모세가 훌륭하냐, 즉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잖아요. 훌륭하냐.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도록 도울 수 있는, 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요셉이 훌륭하냐. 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그랬더니 너무 잘 돼가지고 거기서 이스라엘 야곱의 가족이 들어가서 번성했어요. 이백만 명이 넘게 번성한 민족이 됐어요. 자, 그럼 요셉이 훌륭하냐? 그 이백만 명 넘는 사람들을 죽을 고생해 가며 가나안 땅까지 이끌고 간 모세가 중요하냐? 어떤 지도자냐? 이렇게 볼 때 유대인들의 생각이에요. 물어봤더니 요셉은 호의호강 다 했다 이거. 호의호식 다 했죠. 어떤 호강을 다 했어요. 그런데 모세는 왕궁에 있어서 왕자 됐으면 기가 막히게 호의호강을 했을 텐데 그걸 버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 가기 위해서 그냥 목동이 됐다는 거예요. 거기에 감동을 받아서 모세가 더 훌륭한 지도자다, 이렇게 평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신학적 리더십 속에서의 평은 어떻게 하느냐? 모세는 여호수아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모세는 훌륭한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세웠다. 그래서 훌륭한 지도자. 그럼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을 했는데 더 훌륭하지 않느냐? 모세보다 더 훌륭하지 않느냐? 아니다. 모세는 후계자를 제대로 세우지 못했다. 사사기로 그냥 넘어가죠. 이런 일들 속에 모세가 훌륭한 지도자다. 그러면 회장님들이 이제 누굴 세워야 돼요? 열심히 봉사하고 누굴 잘 세워야 돼요? 회장님과 임원님, 임원님들 어떻게 훌륭한 회장이에요? 베드로 회장님 어떻게 훌륭한 회장님이에요? 중요한 사람. 바울 회장님. 하나님 말씀 다 따르고 다 중요한데 뭐예요? 모세가 훌륭한 이유? 지도자 여호수아를 잘 세웠어요. 후임자를. 여호수아는 훌륭한 후임자를 세우지 못했다는 거예요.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회장님 이하 임원들 후임자를 미리 다 물색해놓고 세우세요. 아셨죠? 아, 이게 훌륭한 지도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내가 잘해야 후손도 잘 돼요. 잘 듣는 귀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근데 듣는 귀가 어떤 귀를 찾았냐? 오늘 여기서 말씀하셔요. 하나님을 찾도록 만드는 소리를 들었어요. 스가랴 선지자가 묵시, 묵시는 계시를 말해요. 이렇게 말 그대로 뭐냐면 이렇게 덮여졌다. 몰라요 뭔지. 근데 묵시는 요걸 이렇게 안에 있는 걸 드러내주는 게 묵시라 그래요. 계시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은혜를 알고 잘 얘기를 해줬는데 그때 이 웃시야 왕이 잘 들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뭡니까? 기이한 도우심으로도 강성해졌다. 이걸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소리가 많이 듣고 잘 분별해서 하나님을 찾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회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 일을 할 때 이게 하나님을 찾는 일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열심히 해야 돼. 오늘 여기서 말씀하고 있죠. 그 여기 육 절에 보면 같이 한번 봉독하죠. 자, 시작. 아스돗 성벽을 헐고 아스돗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에 성읍들을 건축하매. 자, 이런 일들이 어떻게 됐느냐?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도우사. 이 얘기는 뭐냐면요, 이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원들 무슨 일 하든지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믿음의 결단을 갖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는 귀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누가 이렇게 얘기했다, 누가 저렇게, 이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니까 여러 가지 성벽, 여기서 보면 블레셋 사람들, 가드 성벽, 야분네 성벽, 아스돗 성벽 헐었다, 이겼다는 얘기잖아요. 아스돗 블레셋 강대한 사람들이 늘상 이스라엘 민족이 블레셋에 눌려 살았잖아요. 이 아스돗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 늘상 눌려 살았어요. 그런데 웃시야 왕 때 그들을 이겨버리는 거예요. 그런 일들 속에 굉장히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도우사. 하나님을 찾으니까 도왔죠. 자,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온 성도님들 하나님 열심히 찾읍시다. 기도하자 그러면 열심히 하고요. 먹으러 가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기도하자 그런 소리가 더 크게 들리기 바랍니다. 아유, 뭔 기도해요 이러면 안 되고.
예배 드리는데도 예배 드리자는데 그 소리가 더 크게 들려야 돼요. 세상에 소리는 많아요. 근데 내가 듣고자 하는데 듣는 게 사람이에요. 그럼 내가 듣고자 하는 일들이 뭡니까? 하나님을 찾는 소리를 들으려고 결심해요. 그냥 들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찾는 소리에 집중하겠다. 최선을 다하겠다. 그럴 때 그 소리가 들려요. 냄새도 그래요. 어디 가면 뭐 된장찌개 냄새라는 둥 김치찌개 냄새라는, 저는 그 냄새 몰라요. 주님의 은혜의 향기만 알아요. 그 냄새 모르고. 누가 뭐 하자고 가자 그러면은 소리가 안 들려요. 그러니까 전도하러 가자, 기도하러 가자, 예배드리고 이 소리가 자꾸 들려야 돼. 아, 근데 그 귀찮아. 그 문제가 돼요. 자, 그럼 우리 한국교회 문제 뭐냐? 다시 한번 돌아왔어요. 목회자가 은퇴 후에 후임자 결정이 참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 후임자에 대한 일들이 굉장히 혼란을 일으켜서 오히려 어려움을 가중되는 일들 속에 복음의 진보, 복음이 더 번창해야 되는데 장애를 일으켜요. 자, 이게 왜 그러느냐라는 거예요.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 내가 신뢰했던 스가랴예요. 스가랴 선지자 신뢰했어요. 그가 하는 말이면 다 들렸어요. 믿었어요. 그러니까 따랐어요. 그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그 기이한 도우심으로 어려움도 난관도 복잡한 것도 오히려 웃시야를 강성하게 만들어요. 그 형통했다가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말 그대로 스가랴가 은퇴했어요. 은퇴해서 다른 사람이, 다른 선지자가 섰어요. 근데 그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원래 한국교회도 개척 계셨던 분이나 오래 원로 목사님, 계속 원로 목사님 계셨던 분들하고 신앙생활 했던 분들은 거기에서 그동안 아무 소리도 못하고 신앙생활 했어. 근데 이제 새로 젊은 목사님 왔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우리도 소리를 내야 되겠어. <laughs> 그동안 목회자가 바뀐 교회마다 혼란, 혼란되는 게 이거예요. 그동안 하나님을 찾았어. 하나님을 찾는 소리에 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는 소리에 대해서 내가 귀를 닫아버려요. 어떤 거요? 그런 원인 때문에. 근데 꼭 그때만 그러냐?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을 찾는 소리를 내가 못 알아듣기 시작하면 나는 교만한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제가 어디 가서 부교역자든 아니면은 어디 가서 세미나든 목회 제가 이제 사십 년 가까이 되는데 뭘 못 들었겠어요. 어떤 걸 못 배웠겠어요. 근데 그 순간 몇 마디 듣고 나서 제가 평가하게 되고, 아, 이 맞다 틀리다를 얘기하고 은혜 된다 안 된다를 얘기하기 시작하면 제가 은혜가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을 찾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지금은 저는 평신도입니다. 지금 세우신 저 목사님이 주님이 세우신 주의 종이십니다 라고 스스로 고백하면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요. 왜? 하나님을 찾는 소리를 찾느냐. 근데 그게 안 되면요, 그 시간 그냥 보내버려요. 그 시간. 왜? 하나님을 찾는 소리가 있었는데 못 들어요. 그럼 누구 손해예요? 제 손해. 그러니까 어디 가든 주님, 저분이 지금 이 시간 세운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제가 듣게 하옵소서 기도해요. 꼭 듣게 하옵소서. 어디 자리에 앉든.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교회에 있을 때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뒤에서 케어도 하고 교인들 살펴보려고 뒤에 있지만 어디 가면 세미나나 어디 가면 제가 맨 앞자리로 와요. 늘상 누구 후배 뒤에 앉으려고 앞으로 가자고. 그래서 앞으로 최소한 안, 안 와도 두세 번째는 앉으려고 노력해요. 이유는 제가 주님을 찾는 소리를 듣고 싶어요. 그게 돼야 저도 형통하니까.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꼭 기억하셔요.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근데 그 뒤후에는 그 일이 아닌 교만의 일들이 생겼어요. 열심히 사역하면서요, 하나님을 찾는 소리를 잘 귀담아 듣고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일들 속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는 아름다운 수식어가 따라다니는 우리 베드로 바울 남선교회 또한 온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